I gotta be honest, gotta be real, 'cause I can't deny it, the way that you feel. I tried to be single, but that didn't last. When I met you, I just knew there was no looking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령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꼭! 지금 스킨케어랑 선 serum까지는 다 발라준 상태고 컬러 corrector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샵을 몇 번 다녀보니까 저도 컬러 corrector를 잘 쓰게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붉은기도 좀 잡아주면서 tone-up을 한번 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또 어떤 메이크업을 해볼 거냐면 그냥 렌즈추천 영상을 찍으려고 손에 집히는 대로 한 메이크업이 있거든요. 이 메이크업을 제가 하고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후회했잖아. 아, 이게 진짜 뷰티 유튜버들은 항상 촬영을 안 하면 메이크업이 너무 잘 돼. 이거 아마 공감하시는 유튜버분들 많으실걸요? 쿠션은 바닐라코 사용해서. 근데 이 쿠션도 딱 세미매트여가지고 커버력도 되게 괜찮고 일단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게 거의 안 무너져가지고 지속력 좋은 세미매트 쿠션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추천할게요. 근데 이게 워낙 유명해가지고 <laughs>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컨실러 사용해서 흉터를 좀 가려줄게요. 저번에 피부가 한창 안 좋아졌을 때 올라왔던 이 뾰루지들을 다 짜버리니까 다 이렇게 흉터가 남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애들을 좀 꼼꼼하게 가려주는 편입니다. 아니, 제가 요즘에 빠진 메이크업 조합이 약간 너무 쿨한 것보다는 살짝 좀 미지근하면서 뉴트럴한 이런 느낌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살한테도 진짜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게 살짝 밝혀주는 정도? 애교살까지 일단 장착을 빨리 해줄게요. 애교살까지 이렇게 빠르게 만들어줬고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색조 메이크업을 시작해볼 건데 그때 제가 진짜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약간 어, 오늘 약간 뉴트럴하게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썼던 제품들이거든요. 뮤드의 토피넛 라떼 이 팔레트를 썼었어요. 근데 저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핑크 메이크업 하기 싫고 좀 브라운 느낌 내고 싶을 때 쓰는 팔레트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먼저 깔아줬습니다. 이 컬러. 그냥 가볍게 이렇게 깔아줘요.
근데 순서는 살짝 바뀔 수도 있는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너무 그냥 막 대충 한 메이크업이라 이렇게 깔아줍니다. 근데 저도 약간 후회해요. 아, 이거 메이크업 찍어놓고 메이크업 너무 잘 됐다 이랬었거든요. 이렇게 일 차로 먼저 깔아주고 롬앤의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컬러인데 슈가 프레즈 컬러거든요. 이게 진짜 예쁜 핑크 실, 핑크 골드 펄이 되게 촘촘하게 있어요. 은은하게. 그래서 이거를 이 차로 그 위에 이렇게 깔아줍니다. 쌍꺼풀 살짝 위까지. 뭐 별거 안 했거든요. 이렇게 남은 양으로 그냥 삼각존까지 자연스럽게 쓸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마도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앞뒤에 음영을 살짝살짝씩 줬었어요. 그때 뭔가 제가 그레이 상의를 입어가지고 그레이랑 조금 잘 어울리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메이크업을 했던 것 같아요. 앞뒤에 이렇게 그냥 앞뒤로 음영감 살짝 채워주고 그래도 남은 양으로 삼각존 한 번씩 가볍게 쓸어주고요. 일단 이걸로 베이스를 이렇게 깔아줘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가벼운 음영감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 슈가 프레즈를 가볍게 한 번 더 깔아줬던 것 같거든요. 얘를 그 위에 한 번 더 깔아줍니다. 이게 진짜 메인이다. 너무 예뻤어. 그 다음에 없어서는 안 될 저의 언더 음영 밑트임 라이크 컬러 사용해서 살짝의 이 핑크 느낌이 아예 없으면은 좀 안 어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연하게 이 핑크 느낌을 줬거든요. 언더를 이렇게 채워주면서 일자로 쭉 빼줘서 밑트임까지 같이 해줬습니다. 근데 이게 조합이 너무 예뻤던 거지. 그때 아이 메이크업 색조는 이렇게 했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아이라이너 점막 채워주고요. 눈꼬리도 자연스럽게 쭉 빼줄게요. 일자로. 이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풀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속눈썹 컬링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눈썹 컬링까지 해주고 이제 마스카라 할 건데 마스카라 요즘에 요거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퍼 컬링 사용해서 얘는 되게 자연스럽게 컬링이 되더라고요. 이런 느낌? 이게 엄청 자연스럽다 보니까 속눈썹 연출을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을 때는 이거 하나만 써도 되게 예쁘거든요. 요렇게 하나만 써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지만 그때 요즘에는 제가 또 요것도 같이 써주거든요. 이 호 디파인 볼륨도 같이 사용을 해줘서 이렇게 살짝 뭉치듯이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트위저로 이렇게 결 정리를 좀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닥가닥 뭉쳐주면은 속눈썹 한 것처럼 되게 잘 뭉쳐줍니다, 여러분. 요거 마스카라 추천. 너무 괜찮아. 근데 언더 마스카라는 요거 조금 팁이 얇은 걸 사용해서 좀 더 꼼꼼하게. 어짜! <laughs> 여러분, 우동이 지금 보이시나요? 자다 와가지고 또 참견을 하러 오셨어요, 우리 고양이가. 이렇게 불고대해서 고정해줄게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근데 이 컬러 한 번 더 사용해서 애교살에 한 번 더 얹어줄게요. 이런 느낌? 이거 사용해서 진한 컬러 사용해서 애교살 그림자도 만들어줄게요. 어, 이거 눈 애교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짜잔! 이렇게. 어, 너무 괜찮아. 다시 큰 걸로 바꿔서 턱 쉐딩. 그 다음에 블러셔는 바로 요거 썼었어요. 딘토. 이거 기획으로 나온 건데 요런 컬러. 요거 제가 숏폼에도 올려놨거든요. 요런. 볼에 얹으면 좀 더 차분해지거든요. 일단 요렇게 막 얹어. 쿠션 남은 양으로도 요렇게 살짝살짝 다시 정리를 해주면 예쁘게 블렌딩이 돼요. 여기 코 부분에도 살짝 얹어줄게요. 그때 립도, 립 정보도 정말 많았거든요. 립은 바로바로 일단 베이스로 홀리카홀리카 뮤브 컬러를 발라줬습니다. 이거를 살짝 이렇게 콩 해가지고 베이스 립으로 이렇게 발라줘요. 이것만 발라도 너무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어, 너무 예쁘다. 음영 립 펜슬 컬러 사용해서 입술 삼 부분에 음영을 한번 주고요. 헉! 이것만 발라도 너무 예쁜데? 그 다음에 포인트 립은 요거 사용해줬어요. 이번에 웨이크메이크에서 새로 나온 물먹 틴트 있잖아요. 요거를 제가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올영 세일 지나고 산 거거든요. 요런 느낌. 이게 무슨 컬러냐면요. 되게 좀 딥하면서 모브스러운 약간 무화과 느낌도 나고요. 아무튼 되게 오묘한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 위에 얹어줬어요. 살짝 입술 중앙 위주로 얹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윗입술도 입술 중앙 위주로, 그리고 나머지 손으로 이렇게 펴발라줬어요. 어, 이런 느낌의 여러분이 찾으시던 이 립 조합 맞나요? 너무 예쁘죠? 하이라이터는 요즘 저의 최애 하이라이터인데 네이밍의 콘스트 컬러 사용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라이터를 위에다 이렇게 살짝 얹어주고요. 너무 예쁘죠? 약간 뉴트럴한 메이크업을 해도 하이라이터는 이런 은은한 핑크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됐고 저 그러면 스타일링 빠르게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짠! 여러분 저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하고 왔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이랑 이 상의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 당분간 이 메이크업 진짜 잘하고 다닐 것 같은데 특히 이 아이 메이크업은 꼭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이 메이크업은 그대로 하고 블러셔랑 립만 살짝씩 바꿔줘도 다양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뽀용뽀용한 핑크 라벤더 메이크업 조금 지겨웠던 우리 쿨톤 베리들 오늘 이 조합 그대로 메이크업 한번 해보세요. 오늘 메이크업 진짜 마음에 든다. 촬영하길 잘한 것 같아. 자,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I gotta be honest, gotta be real, 'cause I can't deny it, the way that you feel. I tried to be single, but that didn't last. When I met you, I just knew there was no looking back.